좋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우리를 불러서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로 시작하는 하루를 성령께서 지켜주시고 친히 인도해 주시고 오늘 친히 말씀해 주시고 친히 주의 백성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로 승리하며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자, 우리 레위기 이십오 장이 되겠습니다. 이십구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성벽 있는 성 내에 가옥을 팔았으면 판지 만 일 년 안에는 물을 수 있나니 곧 그 기한 안에 물으려니와 일 년 안에 무르지 못하면 그 성 안에 가옥은 산자의 소유로 확정되어 대대로 영구히 그에게 속하고 희년에라도 돌려보내지 아니할 것이니라. 그러나 성벽이 둘리지 아니한 촌락의 가옥은 나라의 전토와 같이 물러주기도 할 것이요 희년에 돌려보내기도 할 것이니라. 레위 족속의 성읍 곧 그들의 소유의 성읍의 가옥은 레위 사람이 언제든지 물을 수 있으나 만일 레위 사람이 무르지 아니하면 그의 소유 성읍의 판 가옥은 희년에 돌려보낼지니 이는 레위 사람의 성읍의 가옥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받은 그들의 기업이 됨이니라. 그러나 그들의 성읍 주위에 있는 들판은 그들의 영원한 소유지이니 팔지 못할지니라. 네 형제가 가난하게 되어 빈손으로 네 곁에 있거든 너는 그를 도와 거류민이나 동거인처럼 너와 함께 생활하게 하되 너는 그에게 이자를 받지 말고 네 하나님을 경외하여 네 형제로 너와 함께 생활하게 할 것인즉 너는 그에게 이자를 위하여 돈을 꾸어주지 말고 이익을 위하여 네 양식을 꾸어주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며 가나안 땅을 너희에게 주려고 애굽 땅에서 너희를 인도하여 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아멘. 예. <clears throat> 희년에 관해서 지금 계속 말씀하고 있는데 도대체 희년을 어떻게 지키느냐 하는 거에 대한 말씀을 오늘 레위기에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에, 여러분, 에, 이스라엘 백성도 인간들이거든요. 에, 그리고 저들도 이렇게 사람 사는 세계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겪는 아픔이나 고통 다 똑같이 겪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다고 고통이 없습니까?
하나님을 믿는다고 뭐 아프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믿는다고 항상 직장이 있나요? 직장 잃어버릴 때도 있고 막 그렇지 않겠어요? 우리 인간사니까 우리 이 세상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다 겪는 일인 줄로 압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희년을 지키는 가운데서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하는 설명을 자세히 해주고 있죠. 그래서 어, 성벽 안에 있는 사람들과 성벽 밖에 있는 사람들로 구분이 되고 있습니다. 어, 우리 지난번에 온 그 서사라 목사님이 말씀 중에서 한 가지 재밌는 이야기를 했어요. 예. 그 예루살렘 성 안에 들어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성 바깥에 사는 사람이 있대요.
이게 어떻게 실수가?
예, 그래서 성 안에 있는 사람과 성 바깥에 있는 사람이 있다라고 구별되고 있는데, 여기서도 보면 예, 그 성, 성벽에 있는 사람과 성벽이 없는 촌락에 사는 사람들이 구분되고 있습니다. 이십구 절에 성벽 있는 성내에 가옥을 팔았으면 판지 만 일 년 안에는 물을 수 있나니 곧 그 기한 안에 물으려니와 그랬습니다. 그래서 성벽이 있는 성에 사는 사람들은 자기가 집을 팔았다고 해봐요. 그러면은 일 년 안에는 다시 돈을 주고서 도로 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일 년 안에는. 예, 그래서 어, 그 내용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삼십, 삼십 절입니다. 일 년 안에 무르지 못하면 그 성 안에 가옥은 산자의 소유로 확정되어 대대로 영구히 그에게 속하고 희년에라도 돌려보내지 아니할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십 년 지나도 성 안에 있는 거 그렇게 팔았으면은 자기가 결단해서 팔았기 때문에 오십 년 지나도 물을 수 없다, 이렇게 여기 성경은 기록하고 있죠. 삼십일 절에 그러나 성벽이 들리지 아니한 촌락의 가옥은 나라의 전토와 같이 물러주기도 하고 어, 주기도 할 것이요 희년에 돌려보내기도 할 것이니라. 이렇게 해서 희년에 에, 촌락에 집을 샀거나 그랬으면은 다시 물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삼십이 절에 레위 족속의 성읍 곧 그들의 소유의 성읍들의 가옥은 레위 사람이 언제든지 물을 수 있으나, 그러니까 이 성읍들을 레위 족속이 만약에 돈이 없어가지고요, 자기가 살던 집이나 땅을 팔았다고 해봐요. 그러면 언제든지 레위 족속의 것은 나 돈 생겼어, 내가 도로 찾을게, 그러면 찾아줄 수 있다는 거예요. 삼십이 절 레위 족속의 성읍 곧 그들의 소유의 성읍의 가옥은 레위 사람들이 레위 사람이 언제든지 물을 수 있으나 삼십삼 절 만일 레위 사람이 무르지 아니하면 그의 소유 성읍에 판 가옥은 희년에 돌려보낼지니 이는 레위 사람의 성읍의 가옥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받은 그들의 기업이 됨이니라. 할렐루야. 예, 그래서 레위 사람들은 그 기업을 누구한테서 받느냐? 사람에게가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받는다라는 것을 여기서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레위 사람들을 책임져 주시는 거죠. 예, 삼십사 절 그러나 그들의 성읍 주위에 있는 들판은 그들의 영원한 소유지니 팔지 못할지니라. 가옥은 팔 수 있지만 땅은 레위자, 레위족, 레위 지파 사람들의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 개인적으로 팔고 사고 할 수 없다라는 것을 여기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삼십오 절입니다. 삼십오 절. 네 형제가 가난하게 되어 빈손으로 네 곁에 있거든 너는 그를 도와 거류민이나 동거인처럼 너와 함께 생활하게 하되 너는 그에게 이자를 받지 말고 네 하나님을 경외하여 네 형제로 너와 함께 생활하게 할 것인즉 그랬습니다. 자, 우리 가난한 사람이 우리 주위에 동거하게 되면 빈손이란 말이죠. 가난해서 아무것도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그에게 돈을 꾸어주거나 그럴 때 이자를 받지 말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자를 받지 말고 네 하나님을 경외하여 네 형제로 너와 함께 생활하게 할 것인즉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 남에게 돈을 꾸어주는 거 에, 이자 받지 <laughs> 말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지금 그 저 로마나 이렇게 이탈리아에 가면은 유대인들이 살던 게토가 있어요. 이렇게 벽을 쳐놓고요. 유대인들만 그 안에 살고 유대인들이 그 바깥으로 못 나오게 했어요. 그리고 그러면 유대인들이 거기서 뭐 하느냐? 거기에서 어, 이 기독교인들, 그때 당시에 그 캐톨릭이죠. 캐톨릭들은 이 성경을 통해서 이자를 받지 말라고 그랬기 때문에 이자 놀이를 못해요. 그러니까 그 일을 하게 시킨 건 뭐냐면 이자 노릇하면, 놀이하면서 살도록 살아가게 한 게 캐톨릭이 이렇게 만들었어요, 유대인들을. 그래서 너희는 딴 거 하지 마. 그리고 이것만 해. 그래가지고 돈 꿔주고 사고 하는 거를 유대인들만 할 수 있도록 했어요. 왜? 기독교인들은 이자 못 받으니까.
그래가지고서는 어, 그 사실은 기독교인들이 시키는 거예요. 유대인을 이용해서 시키고 어, 돈을 꿔주고 나서는 뒤에서 뒷돈 챙기는 거죠. 그러니까는 눈 가리고 아웅하는 짓이죠. 예, 그런 짓을 했죠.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게토라는 곳이 있어요. 게토는 뭐냐면 유대인들이 사는 곳이고 거기에서 유대인들이 바깥으로 못 나와. 그 안에서만 살게 했어요. 얼마나 그러니까는 집도 모자라고 다 모자라니까 집 위에 또 집을 짓고 또 짓고 그래가지고 하여간 비참하게 살아갔던 유대인들입니다. 지금은 그게 아주 관광지가 됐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열심히 가서 방문하고 그런데요. 자, 그런데 그 이유가 뭐냐면 이 말씀이에요. 너는 그에게 이자를 받지 말고 네 하나님을 경외하여 네 형제로 너와 함께 생활하게 할 것인즉, 이렇게 된 거죠. 여러분, 그 저 셰익스피어가 쓴 책 중에 베니스의 상인이라고 있어요. 베니스의 상인. 예, 그, 그 거기에 보면 유대인이 나오죠. 굉장히 지독한 구두쇠 유대인으로 나오게 되는 걸 봅니다. 예, 베니스가 뭐예요? 베니치아. 지금 이탈리아의 베니스예요. 예. 그런 내용들이 좀 있죠. 서구 문화에 보면은. 예, 그 이유가 뭐냐? 이자를 받지 못하게 해서. 삼십칠 절, 너는 그에게 이자를 위하여 돈을 구워주지 말고 이익을 위하여 네 양식을 구워주지 말라. 여러분, 마지막 때가 되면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이 사람들이 처음에, 여러분 오일 파동 있죠? 석유 파동 났죠? 기억나세요? 아주 옛날에 석유 이용한 거예요. 장사한 거예요. 에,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이 사람들이 마지막에 가서는 뭘 가지고 장난을 하냐? 마지막에 가서 여러분, 에, 이제 금, 금 가지고 장난도 하고 은 가지고 장난도 하고 다 그랬는데, 마지막에 사람들이 말세는 양식을 가지고 장난합니다. 그래서 굶어 죽는 사람들이 많아질 때가 돼요. 예. 그래서 빵 한 조각에 한 데나리온이요. 예. 그러니까는 하루 남자들이 노동하는 거 가지고 겨우 얻을 수 있는 게 마지막 때는 빵 한 조각밖에 안 되는 그런 시대가 옵니다. 말세가 되는 거죠. 예, 왜 그렇게 되느냐? 사람들이 이 먹을 걸 가지고 먹을 걸 가지고서 이용을 해요. 돈을 벌라고. 사람의 생명을 가지고 장사하는 거죠. 예, 이렇게 되게 이때가 마지막 때가 됩니다. 예, 저와 여러분, 그래도 아직은 미국이 그래도 든든히 서 있는데 하나님이 계속 이 나라를 지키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미국이 무너지면 서방 국가 다 무너지고 대한민국, 일본도 다 무너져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끊임없이 기도를 많이 해야 돼요. 예. 그래도 미국에서 굶어 죽는 사람들은 없잖아요. 양식을 그래도 주지 않습니까? 그래서 너는 그에게 이자를 위하여 돈을 구워주지 말고 이익을 위하여 네 양식을 구워주지 말라. 이익을 위해서. 다시 말하면 가난한 자를 도와줘야 되고 이자를 취하지 말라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삼십팔 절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며 또 가나안 땅을 너희에게 주려고 애굽 땅에서 너희를 인도하여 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다시 말하면 너희 살 곳 없는 거류민이 되었을 때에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해서 다 가나안 땅에 살게 하신 여호와야 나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다시 말하면 너도 옛날에 거지처럼 살았지만 내가 너를 그 가운데서 건져내 가지고서 가나안 땅으로 너희를 인도해낸 하나님 여호와야. 그러니까 너도 없는 사람들, 너 없을 때, 너희 민족이 땅이 없을 때, 헐벗었을 때를 생각해 가지고 그들을 기억해 줘라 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받은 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희년을 지키는 방법 중에서 세 가지를 오늘 성경에서 구체적으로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가난한 자를 도와줘라. 두 번째, 이자를 취하지 말라. 이자를 취하지 말라. 자기 돈 벌기 위해서 이자를 취하지 말라. 세 번째, 받은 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라. 받은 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라. 할렐루야. 여러분도 이 땅 살아가면서 이렇게 가난한 자 있으면 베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내가 돈을 벌려고 고리대금 업자 하는 거 하나님이 기뻐 안 하신다는 거예요. 이자 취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 하나님 기뻐 안 하신다는 거죠. 그 다음에 내가 연약했을 때, 힘이 없을 때, 헐벗었을 때, 가난했을 때를 기억해서 가난한 자들을 케어하고 어, 저들을 그 가난을 이용해서 네가 부자가 되지 말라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대로 저와 여러분이 성실하게 주위를 돌아보며 연약한 자들에게 베풀고 또 형제들을 도와주고 그리고 내가 받은 은혜, 오늘날까지 나를 지켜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믿음을 지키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우리 주위에 가난한 자들을 돌아볼 수 있게 해주시고 또 아버지 불의하게 이자를 취함으로 인하여 이런 일들을 하지 않도록 도와주시며 받은 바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게 해주시고 늘 기억하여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 연약한 사람들을 돌아볼 수 있는 저희들 되도록 축복해 주세요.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 신실하신 주 내 아버지여, 늘 함께 계시니 두려움 없네. 그 사랑 변찮고 날 지키시며 어제나 오늘이 한결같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봄철과 또 여름 가을과 겨울 해와 달 별들도 다 주의 것. 만물이 주 영광 드러내도다. 신실한 주 사랑 나타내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내 죄를 사하여 안위하시며 주 친히 오셔서 인도하네. 오늘의 힘되고 내일의 소망 주만이 만복을 내리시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